안녕하세요. 들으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진짜 왜? 어? 왜? 아, 저리 가. 옆에 치근덕대지 말고. 가, 절로. 하, 내가 말할 기분 아니라고 했지. 응? 절로 가. 짜증난다, 지금. 알아. 너가 뭐 지금 잘못했다고 용서 비는 것도 알고 진짜로 미안해하는지는 알아봐야겠지만 아무튼 아는데 아, 모르겠다. 아직 화가 안 풀리네. 어? 아, 또 생각할수록 짜증나게 하네. 그렇게 어제 재밌었어? 어? 아니, 재밌었냐고 대답해봐. 그렇게 즐거웠어? 행복했어? 시간이, 어? 새벽이 다 돼가는데도 에라 모르겠다. 그냥 부어라 먹고 놀자 이러고 마시고 논 거야? 내가 일찍 들어오라고 분명히 했는데 개무시하고 그러고 논 거잖아 어제. 맞아, 아니야? 그치? 근데 내가 어떻게 기분이 그렇게 쉽게 풀리고 막, 응? 너한테 막 잘 대하고 그럴 수가 있겠어. 안 그래?
너라도 나처럼 이러지 않겠니? 나 진짜 어제 나한테 무진장 실망했거든. 어? 그래서 화가 풀릴래야 풀리지가 않는다 지금. 아, 나도 막 이렇게 꽁했고 그러고 싶지도 않고. 내 성격 자체가 원래 그런 성격이 아니었는데 너가 이렇게 날 만들었네. <laughs> 대단하다 진짜. 응. 대단해. 진심으로 대단한 것 같아. 응. 아, 뭘 기분 좋게 해줘. 됐어. 내 지금 뭐 사과하고 뭐 이래도 별로 기분도 안 좋고 그러니까 그냥 방에 들어가. 어? 그냥 각자 들어가 있자. 우리 각자 놀자. 그게 지금은 내가 생각할 때 최선의 방법인 것 같다. 왜, 뭐 하려고 갑자기, 어? 아이, 뭐야. 아, 왜 이래. 뭐 하는데, 어?